안녕하세요. 위드쿡입니다. 오늘은 날이 너무 좋아서 제육볶음으로 결정했습니다. 쌈야채를 엄청나게 가득 싸서 입안 한가득 퍼질 수 있는 제육볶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볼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설탕 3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저는 2개요. 그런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3개, 4개 또는 여기서 베트남 고추 이런 것들을 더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맵찔이라 2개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술 3개입니다. 그리고 간장 3개, 그리고 마늘 2개, 고추장 3개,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식초 한 큰술을 부어줍니다. 이 식초가 연육작용을 살짝 더 해줄 거거든요. 결국은 비율은 전체적으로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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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입니다. 다만 식습관을 생각을 해서 매운맛을 조금 더 늘릴 거냐, 아니면 짠맛을 조금 더 늘릴 거냐, 아니면 단맛을 좀 더 늘릴 거냐의 차이예요. 매실청 넣으셔도 되고요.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오늘은 다 생략하겠습니다. 끝으로 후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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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4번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섞으면 끝입니다. 양념 준비 다 됐고요. 이제 고기 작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앞다리 600g입니다. 결국은 600g이잖아요. 그러면 딱 반으로 양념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900g이다. 그러면 고추장부터 4.5부터 시작해서 쭈루루룩 진행하면 됩니다. 앞다리 지금 불고기감으로 샀어요. 그러면 얇게 되어 있잖아요. 핏물 제거만 살짝 할게요. 한번 눌러주는 거죠. 왜냐면 아무리 좋은 고기라도 사실 잡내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에 핏물을 살짝 있을 수도 있는 걸 생각해서 작업을 해줍니다. 한 장 한 장 정성 들여서 종이에 약간 핏물이 묻어나죠? 이런 것들만 없어져도 정말 고기는 더 맛있어집니다. 마무리 핏물 제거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 건데요. 너무 작으면 사실 씹는 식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덩어리 먹기 좋은 크기로. 근데 살짝 큰가 싶은 정도가 딱 좋습니다. 왜냐면 고기가 살짝 쪼그라들 거잖아요. 그것까지 생각해서 조금은 크게.
자, 이렇게 고기 준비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양념을 한 곳에 고기를 넣어주면 됩니다. 손으로 조물조물 해줄게요. 왜냐면 양념이 고루 배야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좀 치대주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잘 스며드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빨래하는 것도 아닌 것이 살짝살짝씩 풀어주면서 전체적으로 고르게 양념을 묻혀줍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틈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잘 펴주는 거죠. 이렇게 양념이 안 밴 곳이 있잖아요. 이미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양념이 고기에 잘 배도록 30분에서 1시간 정도 냉장 숙성 시켜주겠습니다. 저희가 불고기가 쉬운 이유는 정말 재워두고 구우면 끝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제육볶음도 재워두고 야채 손질해서 구우면 끝이게 만들면 됩니다. 왜냐면 그때그때 양념 고기 해가면서 하기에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양념 만들고 고기 섞고 재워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30분에서 1시간 있다가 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30분에서 1시간 재우는 동안 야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대파가 은근히 또 먹으면 맛있거든요. 근데 손가락 굵기 정도로 썰어줄게요. 요게 은근히 색감도 나고 맛있습니다. 격식 있게 정말 요리를 잘해서 칼질 잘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재료 별로 없어도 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도구 없어도 사실은 맛에는 전혀 지장 없잖아요. 그냥 하고자 하는지 그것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더 맛있게 먹으려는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요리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면서 점점 늘잖아요. 근데 저희는 요즘에 셰프들이 너무 많잖아요. 막 정말 맛있게 그리고 기교 화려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저렇게 할 거 아니면 우리는 못한다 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칼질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하고자 하면 누구든 다 할 수 있죠. 생각보다 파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이게 고기만 있는 거랑 야채가 정말 중간중간에 계속 씹히는 거랑은 어마무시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채는 좀 듬뿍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양파도 단맛을 내기 위해서 썰어줍니다. 너무 두껍지는 않게, 너무 얇지도 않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물론 이 요리에서 적당히가 제일 아리까리한 것 같기는 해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얇게 썰었다? 다음에는 안 그러면 되겠죠. 그리고 좀 굵게 썰었다? 다음엔 좀 안 그러면 되겠죠. 그렇게 다음을 기약하면서 하나하나씩 해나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파까지 준비 끝났고 이제는 정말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을 잘 달구고요. 그리고 기름을 조금은 부어줍니다. 한 2큰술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기를 넣어줍니다. 그런데 불은 센 불입니다. 그리고 얇게 펴줄게요. 최대한 퍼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보통 야채를 먼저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채를 먼저 넣을 것이냐 고기를 먼저 넣을 것이냐 갑론을박이 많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고기를 먼저 잘 굽고 양념을 배게 한 다음에 야채로 수분을 맞춰주고 간이 골고루 전달되게 하는 게 제 생각은 더 좋아서 지금처럼 고기부터 굽겠습니다. 그런데 막 흔들어주지는 않을 거고요. 최대한 다 구워졌다 싶으면 한번 이렇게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는 불을 중간 불로, 왜냐면 양념이 딱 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 면과 한 면을 다 굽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섞어 거예요. 자, 이렇게 기름이 점점 더 많아지면 어느 정도 고기가 잘 구워졌다는 거라서 이제는 뒤적뒤적 해줄게요. 고기가 3분의 2 정도 구워졌다 싶으면 그때 야채를 넣어줍니다. 양파 다 투하하고요. 그리고 한번 볶아줄게요. 그러면 양파에서 수분이 살짝 나올 거예요. 기름이랑 잘 만나지면서 맛을 더 좋게 할 겁니다. 계속 잘 섞어줄게요. 자, 이제 이쯤 되면 파를 투하합니다. 파양이 좀 많죠? 괜찮습니다. 금방 숨이 죽을 거거든요. 야채가 들어가면 고기의 온도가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한번 다시 강불로 갑니다. 자, 이제 파가 숨이 다 죽은 게 보이죠? 그러면 고기가 가장 알맞게 잘 익었다는 뜻이 됩니다.
짜잔! 완성됐습니다. 이게 정말 밥 반찬으로 사실 최고잖아요. 스트레스 받을 때 이 제육볶음 하나는 왠지 모르게 그날의 피로를 다 없애주는 듯한 국민 반찬 아닐까요? 점심, 저녁 상관없이 제육볶음은 언제든지 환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밖에서 먹을 때는 고기 잡내가 사실 나는 경우들도 있고 야채도 좀 적고 고기 양도 좀 적고 늘 좀 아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서는 고기 듬뿍 그리고 야채 듬뿍 가능합니다. 근데 요렇게 깨까지 뿌려도 너무 좋지만 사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식감을 위해서 무순을 올려줍니다. 오징어 불고기 먹을 때 깻잎이 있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그래서 깻잎도 올려줍니다. 이러면 정말 근사한 한 끼가 되거든요. 갑자기 이 무순과 깻잎만으로도 고급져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먹잖아요. 중간중간에 이 깻잎과 무순이 툭툭 치고 나오면서 맛을 더 배가시켜요. 오늘의 킥은 제육볶음 자체가 아니라 어쩌면 가장 단순히 위에 올릴 수 있는 무순과 깻잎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먹을 때 어떻게 먹냐고요? 쌈에 고기를 듬뿍 올려요. 정말 행복해집니다. 입안 가득 한 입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당신 멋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